오늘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속에 따라합시다. 그러나, 그러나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이제 죽음이 딱 문 앞에 들어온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부어주십니다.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약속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닥을 치고 절망적이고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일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의 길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러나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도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을지라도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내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회복의 은혜로 채워가실 줄 믿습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부족한 우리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 다시 한번 누누이 이야기하신다는 거죠. 너는 내 백성이다. 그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너의 보호자가 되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여러분, 내 삶이 이러니 저러니 하기보다 저와 여러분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고정되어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나의 은혜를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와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그 일들 또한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다른 데 시선 분산시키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라.
절망과 소망이 없고 죽음이 임박한 그 상황 속에서도 그러나의 은혜를 베푸시는 약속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오늘 우리의 그 눈이 다른 데 시선을 분산시키지 마시고 한 마음 한 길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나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마지막 한번 더 고백합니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